차를 지저분하고 더럽게 쓰는 사람은 <laughs> 차가 나기 때문에 더러운 나를 만나는 거예요. 왜 만날까? 사람이 어떤 모든 물건도 자기로 투사하는데 특히 차는 나로 투사해요. 정말 나 같아. 내가 이렇게 운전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주잖아. 그렇잖아. 그 내 말을 잘 듣는 나. 나를 도와주잖아. 편리하게 실용성 있게. 그러니까 완전히 나로 투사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차를 지저분하고 더럽게 쓰는 사람은 <laughs> 차가 나기 때문에 더러운 나를 만나는 거예요. 왜 만날까? 버려서. 나 자신을 더럽다고 하는 마음이 있어. 더럽다고 수치 주는 마음을 너무 그 마음은 괴로워. 가해자 마음이라. 나 아니야 하고 버렸어. 너무 너무 무서워. 그 마음을 보면서 안 보려고 할 때 나도 모르게 거부하는 마음은 집착하게 되지요. 그 마음과 하나 돼서 내 존재를 내가 알아차리라고 더럽게 만들어 차를. 그래서 내가 보면서 그 더러움을 자각하면 청소하잖아 또. 아우 왜 이렇게 더러워 이러고 또 어느 날 청소를 해요. 그건 뭐냐면 더러운 내 마음을 인정할 때 또 청소하는 거예요. 근데 또 보면 차를 엄청 깨끗하게 해놓는 분이 있어. 그분은 뭐예요? 그분도 똑같은 거야. 더러운 나를 더 보기 싫어하는 분. 절대로 보기 싫어. 그래서 나는 깨끗하다는 집착이 있어. 나는 전혀 더럽지 않고 깨끗하고 아주 올바르고 그리고 도덕관념이 심하고 굉장히 윤리의식이 강한 사람일수록 그걸 딱 붙잡고 깨끗하게 정리정돈하는, 깨끗한 나만 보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은 또 집착하면서 차를 막 아주 아주 깨끗하게 해놓죠. 그래서 깨끗하고 더럽고에 집착하는 마음이 사라진 사람은 너무 더러워서 사람을 거부감 들게 하지도 않고, 너무 깨끗해서 이게 먼지 하나 없어서 어우 차에 타기가 무서워 이렇게 하질 않아요. 적당하지요. 그리고 어떻게 하다가 좀 더러워지면 또 그거 청소하고, 깨끗할 수도 있고 더러울 수도 있다고 받아들여지는 그런 정도가 중도지, 너무나 완벽하려고 극으로 가 있는 상태는 내 마음을 다 버려서 그런 거예요. 더러운 마음을.